또 너무 이쪽으로 오시네.
아이고, 우리 회장님 쫓아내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아, 예, 예, 예.
가까이, 이 마이크에 좀 가까이.
저는 이제 공직생활을 한 30년 하고, 지금 세무사업을 20년, 50년을 숫자 싸움을 했어요. 50년을. 그러다가 이제 작년 7월 12일 날, 지금도 잊지 못해요. 우리 생로병사의 비밀을 보고,
음.
딱 그걸 보고 동네에서 맨발걷기를 좀 했어요. 그런데 아는 지인이, 아는 분이 대모산을 한번 가봐라. 그 날짜가 언제인 줄 압니까? 8월 12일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1년 다 돼가요.
딱 1년이네, 뭐. 오늘 8월 10일이니까.
예, 1년. 예, 8월 12일 날 여기 첫 왔어요.
<laughs> 어,
그런데 그때 회장님이 처음 오신 분은 손들었는데 제일 먼저 마이크를 저한테 딱 들이대더라고. 그래가지고 제 이제 건강 상태를 이야기하니까 이상해 여자분들이 많이 저를 따라요. 그 증세를 듣고 저하고 비슷한 거다 뭘 해가지고 상당히 교수직으로 있다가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런 분이 와서 좀 대화 좀 하고 싶다. 오늘 또 봐도 또 저하고 대화하고 싶다는 분이 아까 또 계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건 서두에 불관하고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하고 딱 한 달 정도 되니까 제일 좋아진 거는 3일 만에 이제 불면증은 딱 없어졌는데 제가 굉장히 고통을 받았던 것이 안구건조증이에요.
음,
안구건조증이 심해가지고 왜 그러냐면은 컴퓨터를 이제 다룬 직업이다 보니까 안구건조증이 심해가지고 하루에 약을 아침 저녁에 넣는 약이 틀리고 하루에 이렇게 한 두세 시간 만에 넣는 약이 있어요. 안구건조증이 있는데 딱 30일 정도 걸으니까 안구건조증이 싹 없어졌어요.
와.
그러면서
<laughs>
눈에서 물가가, 그러니까 물기가 이렇게 빡빡빡 해서 물기가 넘쳐요. 그 안구건조증이 없어졌다는 거.
어, 저 지금 옆에 한 분이 지금 안약을 지금 눈에 넣으셨어.
예. 이분이 저하고
<laughs>
아니 또 이분은 저하고 또 상담을 받고 싶다고 그랬는데 제가 사실상 오늘 우리 송파 맨발 걷기 송파 지회가 있어요. 지회장이 꼭 그쪽으로 좀 와달라 그래서 가가지고 거기서 저한테 상담 받으신 분이 이제 그 안과 질환에 대해 상담을 제가 이제 하고 그래서 2시간 맨발 걷기 하고 회장님이 이쪽에 우리 세무서로 와니까 빨리 와라 그래서 택시 타고 일로 왔어요. 방이동 온공원에서. 근데 이제 그게 하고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 안구건조증이 없어졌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육체적인 건강 이런 거는 제가 신문에 이제 인터뷰 기사도 했지만은 뭐 고혈압, 그 다음에 뭐 저 당뇨, 그것은 고혈압, 당뇨 직전 단계에서 전부. 근데 작년 11월 달에, 그러니까 8월 10일 날에서 11월 달에 건강검진을 일부러 혈액검사를 했는데 저한테 뭐라고 원장이 그러냐면 그 연세에 이렇게 혈액이 깨끗한 분을 처음 봤다.
음. 오.
예.
그럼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제가 72입니다.
아, <laughs>
우리 회장님하고 동갑이에요.
근데 뭐 얼굴이 이렇게 깨끗하시다.
그리고 이게 그 아까 이제 얘기지만은 이 저 얼굴이 제가 하도 그 우리 동료 친구 세무사가 맨발 걷기를 권유를 했는데 안 해요.
아,
그래서 해라 해라 몇 번 당부를 했는데 결국은 했는데 어느 날 직원이 세무사님 얼굴에서 빛이 납니다.
음, 음,
얼굴이 훨씬 너무 좋아졌어요. 그 이야기를 그 기분이 아주 붕 떠가지고 요즘 맨발 걷기를 올림픽 선수 아파서 하는데 매일 저녁 1시간 반씩 합니다. 예. 그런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육체적인 건강, 고혈압, 뭐, 그다음에 당뇨, 여러 가지 육체적인 질병에 대해서는 이제 아까 혈액검사 이야기를 하셨지만은 그것보다 저한테는 이제 이 맨발 걷기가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음,
정신 건강. 왜냐면은 우리 세무사라는 직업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은 직업이에요. 굉장히 신경이 예민해요. 스트레스도 많고 항상 긴장 속에 살았는데 맨발 걷기 하고 나서는 언제 그런 스트레스는 싹 가시고 긴장도 완화가 되고 정서적으로 마음이 편해요. 오늘 아까 우리 송파 지회장과 걸으면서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상하게 저도 등산을 많이 해봤지만 맨발 걷기 하고 신발을 신는 순간 걸어가면은 발이 너무 가볍다. 기분이 좋다. 그 이야기라는 게 옆에 세무사님 한 분이 저도 그럽니다. 이래 좋아요. 예, 이제 그런 육체적인 관계 또 정신적인 건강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한테는 더 좀 이 맨발 걷기에 빠져든 이유가 한 가지 있습니다. 제가 24년 전에 담도 수술했어요. 저 담도 제거 수술. 그래서 저 모 병원에서 한 20일 동안 입원을 했었거든요.
음,
입원하는 중에 발톱 무좀이 아닌 손톱에 무좀이 생겼어요. 손톱에 무좀이 생겼는데 이거를 그냥 연고를 바르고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사무실 근처에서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이 있습니다. 손톱을 이렇게 지지는 거예요. 지지는 레이저 수술을 2달 동안 했어요. 일주일에 2번씩 다니면서 안 나와요.
음.
연고를. 근데 병원 원장이 마지막 처방한 게, 선생님 약을 처방해 드릴까요? 그럼 조건이 있어요. 무좀약 굉장히 독합니다. 그걸 감수하시려면 약을 드세요. 그래서 나 치료 포기하겠습니다. 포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제가 이게 이제 손님들하고 만나면 손을 이렇게 숨기고 이렇게 다녔거든요.
그 손톱 무좀의 형상이 어땠어요?
예.
이 손톱이 두꺼워져요.
두꺼워지고 색깔은?
색깔이 하얘져요. 두꺼워지면서 하얘지면서 손톱 보면 손톱 자르면 툭툭 그러면서 두꺼워가지고 그런 게 있었는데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저녁마다 이상하게 이 손톱 밑이 혈액이 빨개지면서, 예, 혈액이 빨개서 찌릿찌릿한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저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아, 이게 무정균하고 NK세포 혈액이 맑아지고 혈액순환이 빨라지니까 이게 싸우는 모양이구나 하는 찌릿찌릿해요. 찌릿찌릿해요. 그래서 제가 한 전번 달인가 저번 달에 회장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제 이런 이제 이건 하지 않고 그래서 회장님이 사진까지 찍었어요. 그때는 아직 완전히 안 나은 상태였어요. 그래도 또 며칠 전에 제가 이게 완쾌됐다. 그래서 이게 제가 맨발 걷기에 전도사가 된 이유가 손톱 무좀이 없어졌다는 것 때문에 제가 맨발 걷기 전도사가 미치도록 전도를 많이 합니다.
<laughs> 자, 이 발톱 무좀은 치유되신 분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손톱 무좀은 첫 케이스예요.
네.
굉장히 희귀한 그런 증상인데 지금 여기 보면은 깨끗하잖아요.
깨끗해졌어요.
완전히 완전히 깨끗해요.
깨끗해졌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이유로 해서 맨발 걷기 전도사가 돼가지고 오늘 지금 제가 알고는 지회가 130, 전국적으로 130개가 있는데 전문직 단체에 지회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초로 7일 날 회장님 모시고 우리 단체에 가서 강의 요청을 했고 지회를 만들었어요. 이거 명칭은 맨세회. 맨발 걷기 운동본부 한국세무사회 지부.
멤버.
그래서 명칭을 그 약칭은 제가 정했습니다.
어, 어,
맨세회. 지금 회원이 몇 명인 줄 아십니까? 3일 만에 172명이 됐어요.
<laughs> 어.
3일 만에. 야, 맨발 걷기를 내가 제가 이제 나이가 72이지만은 지금 우리가 그러지 않습니까? 살면서 돈, 부, 아니, 돈, 건강, 명예. 건강 이루면 부, 명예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건강. 그래서 저는 지금 삶의 목표가 건강 위주로 살아오고, 그 다음에 최종 목표는 우리가 지금 이 남자들 건강 수명이 있고 기대 수명이 있고 또 여자들도 그 건강 수명이 있는데 우리 남자들 건강 수명이 한국 평균이 한 73세랍니다. 기대 수명은 82세. 그래서 제가 목표가 항시 우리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건강 수명을 기대 수명까지 늘려서 자식들한테 피해 안 주고 마지막에서 천국으로 가겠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해요. 9988234. 9988234. 99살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동안 병원에서 잠깐 쉬었다가 천국으로 가자. 그리고 제가 9988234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